안녕하세요. 쌍둥이 가수 윙크입니다.
윙크입니다.
우리 스포츠월드 독자 여러분, 정말 둥근 달이 휘영청 떠오른 한가위입니다.
<laughs> 여기 다리 두 개 땄네요. <laughs> 아, 여러분들 정말 추석 가족들과 정말 즐거운 시간 건강하게 무탈하게 보내셨으면 좋겠고요.
<laughs> 네.
특히 이번 추석에는 윙크의 신곡 1번 출구랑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조금 들려드릴까요?
오, 하나, 둘, 셋, 넷.
1번 출구에서 만나요. 늦더라도 꼭 기다려요. 1번 출구에서 올 추석에도 만나요.
만나요. 여러분 추석 복 많이 받으세요.
사랑합니다.